아, 쉽지 않았던 오늘의 인터뷰.
이 선물이라고 이런 걸 준비하게. 에이,
국민 배우의 던지기 한 판으로 시작해 격렬했던 촬영 거부와
원래 질문이 이거였어요?
네, 그거였어요.
그거였는지 한번 해보세요. 원래 질문이 이거였는지.
역검증까지.
힘드시죠? 잠깐 쉬고 할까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맞이한 아찔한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역사상 가장 화려한 조선이 찾아옵니다. 한석규, 고수, 박신혜, 유연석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느질이란 나는 두 세상을 하나로 묶는 것인지, 바늘이 들어갈 때는 자신의 혼을 집어넣고 나올 때는 정성을 다해야 하느니라.
조선 궁궐의 가장 비밀스러운 장소 상의원. 그곳을 30년 동안 지켜온 왕실 최고 디자이너 조돌석 역의 한석규. 그리고 조선 기생 패션을 쥐락펴락하는 이 남자.
이것도 공진이란 그놈이 만든 게냐? 넌 나랑 궁에 좀 들어가야겠다.
천재 디자이너 공진 역을 맡은 고수, 그리고
중전마마께서 부르신다.
전쟁 같은 삶을 사는 왕비를 연기한 박신혜와 완벽한 사랑을 꿈꾸는 젊은 왕 유연석까지.
옷에는 예의와 법도 그리고 계급이 있어야 하는 것일세.
사람이라면 누구나 편안하고 예쁜 옷을 입고 싶어하는 거 아니에요?
이리도 아름다운 옷을 입었는데 갈 곳이 없습니다.
너는 내게 참으로 내 것을 만들어준 자였느니라.
놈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사옵니다.
아름다운 옷에 둘러싸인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욕망과 천재적인 재능에 대한 질투와 연민, 오랫동안 굳게 닫혀있던 상의원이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의 문을 엽니다.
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걸 진즉 모르겠는가?
그런데 이 역할 이전에 뭐 바느질 두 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작품 전에는 보통 뭐 취했을 때 손을 따잖아요. 네, 그럴 때 바느질을 많이 썼었죠.
그 전에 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들어오기 전에 한 달 좀 넘게 바느질 연습을 따로 받았어요. 굉장히 그 종류도 많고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잠깐 바느질 대결 가능하시겠습니까?
야, 꼭 해야 될까요?
시침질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잠깐 어떻게 여기 구멍이 났네요. 여기를 살짝 예, 해주시면 돼요. 네. 고수 씨는 지금 느낌이 오, 디자이너가 디자이너 지금 <laughs> 바로 오늘 느낌이 <laughs> 하나 둘 셋.
아니, 이렇게 시켜놓고
네, 저희 둘이 예, 선배들 시켜놓고 요즘에는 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뭐 어쩔 수 없죠. 예. 박신혜 씨 한복이 상당히 화제를 모으고 있어요.
인터넷 포털 사이트 메인을 장식한 바로 이 사진이죠. 지금까지 한복 의상과는 확연히 다른 디자인을 선보이며 화제를 불러일으켰는데요. 화려한 색상과 자수를 뽐낸 중전마마의 꽃미모. 우와, 반짝반짝 후광이 비추네요.
굉장히 웨딩드레스처럼 뒤가 굉장히 긴 한복이 나와요.
정말 예뻐요.
근데 너무 이쁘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전화.
네. 아, 전 좀 잘 되고 있는 거죠? 아, 지금 예, 알겠습니다.
진행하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영화가 좋다표 희귀 영상 대방출! 바느질 모습도 멋진 배우시네요.
자, 보시죠, 보시죠.
바느질하다가 실이 꼬였어.
거의 다 돼가는데.
에이.
초반부터 남다른 포스 풍기던 고수의 승리!
어침장은 그 바느질 제가 안 해요. 주로 관리하고 만들었나 잘 안 만들었나 뭐 이렇게 사람 관리하고.
관리. 아, 사람 관리.
다음엔 제대로 된 대결로 모시겠습니다.
한번 신어봐 주세요.
왕이 한번
따뜻하게 신도록 하라.
예. 예. 왕이 좋네요. 이거 야, 역시 야, 좋네, 좋아. 마무리까지 잘, 야, 감사합니다. 야.
유쾌한 상의원 배우들의 더 유쾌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이번 촬영에선 유난히 본인도 몰랐던 재능 발견을 한 배우들이 있었다는데 영화 속 한복 디자인 스케치를 직접 한 고수와
툭 이렇게 가볍게 내려주시면
유연석이 그 주인공이랍니다.
활을 배우진 않았었어요. 근데 즉석에서 배워서 했는데 너무 잘 쏴가지고 막 명중을 하고 바꿔도 되겠다고 무슨 양궁이라든지 국궁이라든지.
우와. 와.
예.
아닌 게 아니라 활 쏘는 연기를 하라고 했더니 진짜 카메라에 명중시키기를 여러 번 했다고요. 때문에 활 쏘는 씬마다 촬영팀에서 그렇게 가슴 졸였다죠.
여러 가지 뭐 인생 살다 보면은 고민도 있고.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냥 저희가 그 고민거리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살짝 갖도록.
답 없는 고민이여 내게로 오라! 특급 스타들만 모십니다. 해결의 책 시간!
저의 고민은 뭘까? 상의원이 우리 관객분들에게 각광을 좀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이렇게 심각한 얘기.
먼저
잠깐만요. 해결의 책 잘해야 돼? 너 잘해야 돼. 예.
슉, 슉. 나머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다. 상의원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예, 그럼 잘 될 겁니다. 대박 날 겁니다. 네, 와.
와우.
박수. 자, 다음.
한층 더 여성스러움을 관객들에게 선사할 수 있을까?
네, 한번 보죠.
아, 떨려.
아, 진짜 떨린다.
은근 떨린다, 이런 거.
그런데 답 확인하자 빵 터진 두 배우.
바로 여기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주세요, 유연석 씨. 예,
그냥 일에 집중하래요. <laughs> 아니,
네, 제가 지금 드라마 찍고 있는데 드라마에 집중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이 혼미해지네.
아, 좋은데요?
예. 그렇죠, 해결책. 아, 좋지 않습니까?
네.
예.
저희 갖고 와도 돼요?
잠깐, 잠깐 표정 보면, 좋아하시네, 좋아하시네. 역시 대세, 대세. 야, 그러니까요.
아, 재밌겠다, 이거.
여기서 잠깐! 고수 씨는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질문이 있는데요.
이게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게 예전에 저희 영화좋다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서 저희가 나는 지금 이름값을 하고 있다. <laughs> 아니요. 아니요.
네, 맞아.
정확히 작년 11월 16일이었죠.
다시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이름값을 하고 있다?
네, 네. 자,
그럼요, 네.
마음을 다 잡고 다시
아, 왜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당황하셨어요? 아까 전에. 왜?
그냥 늘.
배우분들 웃음 터진 관계로 급마무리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화좋다 시청자 여러분께 각자 인사 부탁드릴게요.
가슴 한구석에 진한 메시지를 남겨놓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유쾌한 만남이었습니다.